옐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판사판 스포츠 토크 이광용의 옐카 쓰리 야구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용균, 장성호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 프로야구 케이비오 리그 시범 경기가 한 달도 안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스프링 캠프 이미 시작했고요.
예, 예, 두근두근 되시죠?
아, 이게 올겨울이 좀 그랬어요.
근데 표정이 별로 안 그래. 예.
원래 스토브 리그라는 게, 스토브 리그라는 이름 자체가 이 따뜻한 화롯가에 모여서 다음 시즌에 우리 팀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에 대해서 즐거운 이야기들을 나누는 시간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미 난로 다 꺼진 것 같고.
켜지질 않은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적한 선수가 양의지 선수 혼자니까.
예. 저 옮기고 좀 경쟁 좀 하고 좀 보상 선수가 누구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야, 예.
그 보상 선수가. 근데 이제 그렇지 이제 않다 보니까.
본인도 안 옮겼잖아요 그때 옛날에.
네? 저도 안 옮겼죠.
예.
네. <laughs>
뭐야? 아, 저희가 아, 케이비오 리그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예. 아, 설 직전이었죠.
네.
아, 이천이십 년 아, 한국 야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는 국가대표팀 감독이 드디어 선임됐습니다. 돌아온 달 김경문 감독과 관련된 이야기로 오늘 옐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풀어가면 어떨까 싶어요. 이 과연 한국 야구에서 국가대표란 무엇인가? 축구에서 국가대표를 바라보는, 팬들이 바라보는, 선수들 본인이 바라보는 관점과 야구의 그것은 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용균 기자.
어, 실제로 야구는 A매치라는 게 제대로 성립 자체가 잘 되지 않잖아요.
네.
잠깐만요. 우리 국가대표 경험 풍부하지 않습니까? <laughs> 장성호 위원이 그렇게 국가대표 경험이 적지 않은데 A매치 몇 경기 이런 건 안 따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항상 그 대회가 이제 어떤 대회를 나가느냐, 그리고 그 대회에서 이제 어떤 성적을 올리느냐가 중요하지.
네.
야구라는 산업적 가치를 따져봤을 때 야구 A 대표팀이 갖고 있는 산업적 가치가 굉장히 떨어져요.
음.
A매치가 좀 없기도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대표팀을 구성하고 운영하는 방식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어요. 어, 케이비오가 조금 더 규모가 크고 어, 대한야구협회는 좀 작은 이런 음.
그렇죠. 네.
측면이 있다 보니까 요 위계질서에서의 대표팀 구성 관계도 굉장히 복잡해요. 어, 실제로 국정감사에도 이런 부분이 지적이 됐잖아요. 그래서 왜 아시안게임 대표팀, 국가대표는 대한체육회 산하의 아마야구협회,
그렇죠.
어,
네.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가 관장을 해야 되는데 왜 케이비오가 하느냐라는 절차적인 문제가 지적되게 되는데, 한국 야구계 종사자들이 대표팀을 바라보는 시선도 조금 정립이 좀 덜 돼 있어요. 이번 지난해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 축구는 러시아 월드컵 대표팀이었고 그리고 야구는 뭐 아시안게임 대표팀이었으니까 좀 그 규모나 격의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축구 대표팀의 대표팀 공개 행사? 아, 이번에 월, 러시아 월드컵에 나갈 대표팀 선수들은 이 선수들입니다라는 행사를 굉장히 멋있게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시청에서.
음, 예, 발표 후에 이제 선수들 약간 쇼케이스 같은 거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막 쫙 해서.
시청 앞 광장, 서울광장.
We the Reds! 자, 아, 네, <laughs> 멋지군요. 자, 정말 멋지네요. 네.
뭐 이런 것들도 하고 그랬는데 한국 야구 대표팀 발표했던 장면을 기억해 보면 선동열 감독이 나와서 누구누구 누구입니다.
네.
네. 그 선수 왜 뽑았나요? 뭐 지휘한데 뭐 이래 이래 해서 뽑았습니다라고 하고 보도자료에 이렇게 어, 투수 누구누구 누구 타자 내야수 누구누구 누구 한 장짜리 전부
근데 아니 제, 제 기억엔 이천십삼 년 더블유비씨나 이런 데는
태극마크가 새겨진 새 유니폼을 입고 대표팀 선수들이 차례로 등장합니다.
그, 아, 유니폼 바뀌어서
유니폼 발표회. 네네네. 대표팀을 바라보는 시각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축구 대표팀은 오늘 선발 라인업이 딱 나오면 그래픽으로 나와요. 예쁘게 포토샵으로 딱 꾸며져서 그래서 얼굴과 이 유니폼과 이게 딱 맞춰진 이 그래픽 한 장짜리가 딱 릴리즈가 되면서 그게 에스엔에스로 막 퍼져나가고 아, 약 한 시간 뒤에 치러질 A 대표팀의 선발 라인업은 이거구나.
음,
어, 아시안게임 축구 대표팀의 라인업은 딱 그래서 딱 두근두근 거릴 수 있는데 아시안게임에 출전했던 한국 야구는 그날 발표된 영어로 된 현장에서 나눠주는 보도 자료를 사진을 이렇게 착 찍어서 릴리즈가 되면
뭔가 좀 많이 알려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랬던 건 아닐까요?
<laughs> 비밀 보장 차원에서 사실은 대표팀 감독이면 이 팬들의 두근거리는 마음을 끌어낼 수 있으려면 좀 이 케이비오 직원에게 오늘 선발 라인업은 누구누구입니다. 미리 알려줄 수 있잖아요.
음, 케이에프에이를 이용해서 케이비오를 까는. <laughs> 예.
아, 좀 많이 슬펐어요 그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올해 말에 있을 프리미어 십이, 이게 이제 도쿄올림픽 예선이잖아요.
네.
티켓이 걸려 있는 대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도쿄올림픽 여기를 준비하는 대표팀은 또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인지, 과연 지금 야구 대표팀을 바라보는 시선이 거의 땅에 떨어져 있는 이 마당에 김경문 감독은 그걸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지 이거 궁금하네요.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가장 이 김경문호가 어, 중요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은 일단은 저는 이 선수 선발 과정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자카르타 아시안 게임 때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었잖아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군요.
아, 그렇죠. 네, 일단 기술위원회가 없었다는 부분도 굉장히 잘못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기술위원회가 다시 또 부활을 했기 때문에 이 기술위원회를 철저하게 거친 선수들이 분명히 뽑힐 것으로 생각이 들고, 어, 그러니까 특히 이 요즘 젊은 세대들이 가장 이 꺼리낌을 갖는 이 부분이 이 공정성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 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다른 눈빛으로 쳐다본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선수 선발 과정만 저는 어, 명백하게 성적 위주의 선수를 뽑는다고 한다면 저는 어, 올 시즌 마치고 있을 이 십이 저는 솔직히 뭐 기대해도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 공정성만 담보된다면.
그렇죠, 네.
예. 근데 사실은 선수들이 국가대표를 바라보는 마음, 또 대회를 준비하는 마음, 이것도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실제로 어, 더블유비씨, 이천육 년 더블유비씨 이후에 이천팔 년 거쳐서 지금까지 대표팀이 약 한 십여 년 동안 굴러오는 동안 가장 큰 문제가 됐던 부분들이 그런 거였어요. 대표팀 선발의 동기부여를 어떻게 끌어낼 것인가.
음.
병역 문제가 걸려있지 않은, 병역 혜택이 걸려있지 않은 대회에서의 특히 더 그런 문제들이 드러났었는데 이 동기부여를 끌어내기 위해서라도 야구, 한국 야구 산업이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이 대표팀의 가치를 설정하는 거예요. 어, 과연 대표팀은 무슨 일을 하는 자리인가?
음.
국위선양하러 가는 건가? 어, 금메달 따고 태, 태극기 올라가고 뭐 이런 걸 하러 가는 건가? 아니면 한국 야구 산업 전체의 흥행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는 건가? 아니면 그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가를 차근차근 설명을 하고 선수들에게 그걸 심어놓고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사실은 기술위원회와 감독의 역할이에요. 지금부터 해야 되는 것들은 프리미어 트웰브에 참가할 대표팀은 이러이러한 가치를 갖고 이런 것들을 어, 구현하는 자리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부심을 갖고 이 대표팀에 들어와서 한국이라는 나, 뭐 팬들에게, 국민들에게 혹은 한국 야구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국 야구의 가장 큰 지금 위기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스토브리그 너무 썰렁하고 야구 자체에 대한 관심이 떨어져 있는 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야구가 그걸 보고 있는 팬들에게 뿌듯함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사실 이천육 년, 이천팔 년에 줬던 가치 중에 하나는 어? 한국 잘하네. 어. 우리 내가 좋아했던 이 선수가 그냥 나만 좋아했던 선수가 아니라 세계 무대에 나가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선수네. 이겨서가 아니라 거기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거든요. 어, 굉장히 허슬한 플레이와 함께 뭐 멋진 다이빙 캐치도 있었고 투수들이 하나 돼서 하나 한 이닝을 막아내는 장면들도 있었고 뭐 지금도 기억나잖아요. 이종범 선수가 이 삼루를 돌면서 이렇게 어퍼컷 세리머니 딱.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일루로 출발하면서 이걸 했죠. 그래서 삼 루에서 아웃되죠.
그래서 결국 삼 대 사 아웃됐잖아.
<laughs> 네.
뭐 그런 장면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우리들에게 뿌듯함을 줬거든요.
음.
근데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때 줬던 것들은 이기고 금메달을 땄는데 뿌듯함을 못 줬어요.
음.
어. 뭐 선정 과정의 문제도 있었지만 상대가 지나치게 약했다는 이미지가 컸어요.
왜 웃어?
<laughs> 저는 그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땄지만 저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백 퍼센트 저는 선수 선발 과정이 가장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니까 그, 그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거야, 결국에.
예, 거기서 완전히 그렇죠. 거기서 완전히 케이비오 리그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저는 등을 돌렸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아, 중요한 대목이네, 이거는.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정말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예. 아, 딱 이제 이천구 년까지가 스마트폰 안 쓸 때야.
네. <laughs> 그렇죠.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보면 야구 팬들이 그, 어, 급격하게 이제 늘어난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음.
근데 야구 팬들은 정말 정보들을 손쉽게 얻고, 어, 야구에 대해서 이렇게 다가서는데 오히려 이 야구판에, 소위 말해 야구판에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달아나는 모습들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야구만 잘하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고 온 것들이 있으니까.
네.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일을 할 때.
음.
근데 이 과정을 무시하고 그냥 단순하게 결과로만, 어, 이 야구를 좋아하는 팬들에게 어필한다. 저는 이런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상호작용이 훨씬 더 강해지고 참여율이 높아지는 상황인데, 내 마인드는 옛날, 오히려 더 후퇴한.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러니까 팬들이 선수들에게 그만큼 다가가는 만큼 저는 뭐 케이비오라든가 우리 이 야구판에 있는 이 종사하는 이 사람들이 팬들에게 더 가까이 어, 다가가는 모습들을 저는 보여준다고 생각이 돼요.
그럼 이걸 좀 귀담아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요. 네. 충, 들어야죠.
의견을? 어, 직접 민주주의, 참여 민주주의 방식으로.
네. 아, 그럼요. 피드백에 대해서 바로바로 반응을 하고 저는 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그런 설정도 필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새 프리미어 트웰브 대표팀을 이끌 이제 김경문 감독이 이제 앞으로 대표팀을 구성해야 되는데 그 대표팀을 구성할 때 메시지를 초반부터 잘 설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여기 대표팀에 참가하는 선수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최고의 선수들을 뽑되 그 최고의 가치들을 다르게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야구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 야구를 정말 사랑하는 선수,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선수, 태극마크에 대한 자부심을 가장 크게 보여줄 수 있는 선수를 선정한다든지 여러 가지 가치들을 가지고 야구팀 자체의 어떤 브랜드를 빛나게 할 수 있는 어, 이런 것들이 고민이 돼야죠.
음.
근데 케이비오 리그가 이 대표팀 선수를 선발하는 과정을 보면 국제대회에서 어떤 꼭 성적을 올렸던 선수, 그동안의 공헌도, 국제대회에서 공헌도, 이런 거를 저는 먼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몇몇 선수가 떠오르네요.
예. 예. 그래서 그 우리나라 대, 그 야구 대표팀이 굉장히 세대 교체가 늦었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요.
아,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항상 뽑혔던 선수들만 뽑는 거예요.
그건 있었어요.
이 선수가 지금 성적이 좋은 선수보다 국가대표팀에서 더 좋은 성적을 내줄 것이다. 이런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뽑았단 말이에요. 저는 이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래서 앞으로는 저는 그 만약에 올 시즌 이제 끝나고 트웰브가 있잖아요. 그 대회에 어떤 그 뽑히는 선수들은 철저하게 올 시즌 성적으로만 뽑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시즌 성적으로만
네. 그렇죠. 네. 국가대표팀에 좀 차출되는 걸 꺼려하는 선수도 있지만 국가대표를 뽑혀, 뽑히기를 간절히 바라는 선수들이 저는 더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하는 선수 중에서.
그렇죠.
어, 실제로.
아,
그런 선수들은 시즌에 네. 얼마나 그 국가대표 그 뽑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어요. 근데 그런 선수들을 배제하고 그냥 단순히 그동안의 국가대표팀에 대한 어떤 공헌도로 선수단을 뽑는다? 그동안은 저는 그대로, 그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본인은 어땠습니까? 그럼 그때?
아, 진짜 굉장히 애매한데. <laughs> 뭐 그 당시 성적을 생각을 해보면 성적으로도 뽑힌 것도 있고 그 포지션에 있던 선수들이 좀 부상을 당해서 대체 선수로 뽑힌 경우도 있거든요.
음.
사실 그 카타르 아시안 게임, 그 도하 아시안 게임은 제가 처음에 안 뽑혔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차 명단에 제가, 제가 알기로 이진영, 저 조인성 선배가 이렇게 이 차 명단에 부상 선수 때문에 이제 교체가 되면서 뽑혔기 때문에 저는 그 이광용 캐스터가 물어본 거에 대해서 딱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예, 실력으로 뽑힌 것도 반, 그리고 예.
음. 그러니까 앞에 이제 잘해서 뽑힌 것도 있고.
<laughs> 그렇죠. 뒤에는 그냥 네.
그래도 그러다 참사.
그렇죠. <laughs> 아, 가슴 아프다 진짜. 아, 옛날 생각 자꾸 하니까.
예.
네.
어, 근데 아니 중요한 부분이네요. 그러니까 정말 이제 막 어, 성적을 내고 그리고 아, 국가대표 내가 한번 가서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 갖고 있는 선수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그렇죠. 네.
어.
그런 측면에서 사실은 김경문 감독에 기대하는 측면이 있어요. 어, 김경문 감독이 사실은 엔씨 감독, 엔씨 라이노스라는 팀을 이끌 때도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던 지명 순위가 굉장히 낮은 선수들을 등용을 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끌어올린 장면들이 많았거든요.
어, 그렇죠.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이름값만으로 선수단 운영 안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예. 네.
김준환 선수의 슈퍼캐치가 뭐 있었잖아요.
음, 김준환.
있었나요?
예.
아, 김준환 선수.
그거 한 삼, 사 년 되지 않았어요?
그, 그거 이천십칠 년인가?
더 됐나?
그 잠실에서, 예,
어.
네네네네.
그 좌중간에 타고 제가 본 역대,
아, 그 타구는
천재야.
역대 슈퍼캐치의 진짜 탑쓰리 안에 뽑힐 만한
예.
그런 타구, 그러니까 그런 선수들을 이제 발굴해내는데 굉장히 탁월했고, 사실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때도 그 야구 붐을 만들어낸 것들이 사실 그때까지 매일 야구를 보는 팬들이 아니면 잘 모르던 선수들을 확 끌어올린 경기 대회였잖아요.
정말 엄청난 수비였습니다. 네. 음, 그렇죠.
어. 사실은 구십사, 아이엠에프 직전에 구십오 년, 구십육 년까지 한국 야구 붐이 확 일었다가 아이엠에프 이후에 야구를 안 보던 사람들이 십 년 만에 다시 야구를 보기 어렵거든요. 한동안 야구를 안 봤더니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베이징 올림픽 보니까 새로운 얼굴들이 우두두 솟아나왔고 그 선수를 다시 보기 시작하면서 다시 야구를 보기 시작한 팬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 정말 십 년간의 단절 이후에 온 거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십 년이 흘렀어요.
아.
딱.
어, 그러네, 정말.
그렇죠. 네.
새 얼굴들이 정말 필요할 때예요. 어.
아, 저, 그 우리나라 야구 대표팀은 저는 진작에 세대 교체가 됐어야 된다고 봅니다.
장성호 위원 말대로.
음.
예. 뭐 이, 이, 이 선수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이대호, 정근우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실력을 갖고 있었지만 대표팀에서 저는 빠질 시기가 됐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사실 여기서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지금 이용균 기자가 얘기했던 대로 선수 선발 과정에서 팬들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는 확실한 뭔가 틀을 만들면 어떨까. 올스타 투표하고 진짜 아니 정말 이게 왜냐하면 그걸 이제 음.
어... <laughs> 네.
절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참고하는 거지. 그럼 선수들도 팬들이 나를 원한다라는 그것도 하나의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대표팀을 제가 딱 다섯 번을 했는데,
아니 그 왜 그런 거 있죠. 슈퍼스타 케이비오. <laughs> 그래서 국가대표 되는 거예요.
네.
Pick me, pick me.
그러니까 제가
<laughs> 한국 야구는.
그래서 저는 이 약간 뭐 성적으로 뽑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대표팀이 만들어갈 이번 시즌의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대표팀을 어떻게 선발할지에 대해서 김경문 감독이 자주 야구장에 나와서 메시지를 던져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얘기 얘기거리가 계속 끊임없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기존 팬들이 잘 주목하지 못했던 선수들이 계속 이름이 거론이 되고 그 선수들의 장점이 부각이 되면 이 선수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대표팀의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 주목들이 모이면 팬들이 계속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아, 이광용 캐스터가 뭐 팬들의 어떤 끼어들 수 있는, 팬들이 선발에 어떤 참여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기, 만드는 건 지금 같은 아이티 강국 코리아에서는 어렵지 않아요.
올스타 투표는 그냥 우리 팀 선수들 보고
네. 팬심이죠. 네.
네.
싶다는 마음이 작용을 하지만 국가대표팀 나가서 예를 들어서 도쿄올림픽 금메달을 따야 돼요. 도쿄올림픽에서 우리 대표팀 잘하는 걸 보고 싶은데 어? 그냥 우리 팀 선수보다는 더 잘하는 선수를 찾게 되지 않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팬들이 투표를 하더라도 그 어떤 오차가 작동을 할 가능성이 국가대표 선발에 참여를 한다면 더 적을 거라는 거죠.
아, 음. 어, 기술위원회가 제가 봤을 때 <laughs> 이광용 캐스터의 조언을 좀 들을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게 설득력 있는 전, 예, 얘기 같습니다.
한 건 했죠?
저도.
한 건 한 건 한 거야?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아니 지금까지 제 사실은 오랫동안 함께 뭐 여러 시간을 보냈는데 이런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보는 건 처음이었어요. 아유 이거 어깨 올라갔어.
케이비오 리그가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에스엔에스 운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생산해내잖아요. 효과적으로 활용, 활용하고. 아, 근데 이 만약에 대표팀 로스터 스물다섯 명을 짜서 한 페이지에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유포를 서로 내가 짠 로스터는 이래, 내가 짠 로스터는 이걸 경쟁할 수 있고 보여줄 수 있고 자랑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굉장히 대표팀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일 등 에이스는 누구를 뽑아야 되죠?
우리나라?
류현진 선수가 사실은 어, 월드시리즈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시월 말 십일월 초가 될 테고 그때 에프에이 자격을 얻거든요. 월드시리즈 끝나고 삼, 사일 뒤면 프리미어 트웰브 참가 규정상 사십 인 로스터에 들어있는 선수는 못 나와요. 하지만 류현진은 에프에이이기 때문에 사십 인 로스터에 안 들어있어요.
아. 예.
나라를 생각을 하면 류현진 선수 합류는 뭐 천국만마를 얻는데 글쎄요. 류현진 선수의 합류를 바라는 것도 저는 조금 어, 무리한 부탁인 것 같아요.
잘하는 선수 뽑아야 된다면서요.
하지만 이게 처해 있는 어떤 그 위치가 좀 다르잖아요. 그 선수가 뭐 나라를 위해서 국위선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에프에이를 앞두고 만약에 류현진 선수가 합류가 돼서 <laughs> 잘 던지면 좋은데 <laughs> 만약에, 만약에 진짜 성적이 안 좋다고 만약에 하면 또 그 에프에이 시장에서 또 가치가 또 하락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복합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얽혀 있어서 저는 류현진 선수의 어떤 합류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 스테이 <laughs> 시켜놓는 게 <laughs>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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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일단 보라스랑 통화한 다음에 얘기하세요.
네.
예.
어, 저는 김경문 감독의 야구를 다 내가 책임진다.
아.
어, 보스 리더십이고 물론 이제 시대 정신과 조금 어긋나는 측면도 있는데 여전히 유효한 측면도 있다고 보거든요. 내가 책임질 테니까 너는 부담 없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어, 그 책임을 자기가 다 끌어안아요. 사실은 엉뚱한 거잖아요. 어, 이대호에게 홈런 치라고 주문하는 거 아니고 번트를 대라고 했다는 거. 그러면 이대호는 번트 못 대도 되고 모든 책임은 감독이 지고, 김현수 그 정말 새파란 이제 막 프로 이 년차 삼 년차의 선수를 국가대표 정말 천하의 마무리 이와세를 상대로 왼손 대타를 내보냈다. 김현수 선수가 거기 못 쳐도 아무도 비난할 사람이 없어요. 오히려 그냥 마음 편하게 들어갈 수 있고 모든 책임은 감독이 지는 거니까. 오히려 그 부담감을 줄여준 것이 김현수의 안타, 이대호 선수의 번트 성공으로 이어졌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딱 선임이 됐을 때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냐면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잖아요.
네.
두산 감독 시절도 그랬고 엔씨 다이노스 시절 감독의 모습도 딱 봐도 정말 선수단을 딱 휘어잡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드는 감독이었는데, 사실 대표팀이라는 것은 열 개 구단 팀에서 사실 그 좋은 선수들만 뽑아서 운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제일 머리 큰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제일 머리 큰 아,
<laughs> 김경문 감독 스타일이 한 팀을 운영하기에는 약간 그 최적화된 어떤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우려되는 부분은 과연 이 최고의 선수들을 모아서 김경문 감독 스타일대로 과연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네, 그
예. 십 년 전이랑 또 다르다.
근데
당시하고 지금하고는 그래도 선수들이 어떤 대표팀을 바라보는 시선과 근데 많은 것이 그 당시하고는 저는 다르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이 다른 부분을 과연 김경문 감독 인정을 하고 좀 변화된 모습으로 대표팀을 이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저는 분명히 들더라고요.
음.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김경문 감독 대표팀 감독 기자회견 때 나온 몇 가지 워딩들 중에 가슴 뭉클하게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네.
예선을 치르고 이럴 때 뭐 제 마음속은 성감독 마음까지 합쳐서 한번 선수들하고 어 좋은 결과를 한번 내도록 노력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야구의 모든 부분을 아우르겠다는 의지들이 좀 읽혔거든요. 어, 그리고 되게 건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와서 대표팀을 둘러싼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모두 알고 있고 그걸 끌어가려는 마음가짐을 가졌다는 것. 그리고 사실은 이 대표팀 감독을 맡는다는, 수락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었어요. 사실은 구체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엔씨 다이노스와의 계약 기간이 남은 상태에서 어떤 경제적 문제도 있었고 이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하고 대표팀 감독을 맡은 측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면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올림픽 금메달 감독이잖아요. 한국 야구사에 사실 전무후무한 기록이 될 수 있는데 본인이 다시 들어가는 순간 그 이상을 할 수가 없는데 그걸 한다?
그렇죠.
히딩크 감독이 한국 대표팀 다시 맡겠어요? 안 맡는다고요.
근데 맞는다는 얘기 있었잖아요.
초 좀 치지 말라고요. <laughs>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어요.
예.
아, 진짜 어려운 결정이에요, 그거는.
어. 안 하면 모든 걸 얻을 수 있는데 하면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는 결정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 결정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 저는 김경문 감독이 바뀔 수 있고 김경문 감독이 오히려 그때 보여줬던 정말 <laughs> 탁월한 선택들을 다시 한번 할 수도 있겠다. 물론 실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한국 야구는 이런 장점이 있어 라는 장면들을 보여줄 수 있는 감독이 아닐까.
도쿄올림픽이 오면 예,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은 띠, 띠가 하나 지난 거잖아.
어 그렇죠.
우리가 세계적인 선수들과 겨뤘을 때 잘할 수 있는 야구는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도 함께하는 이천십구 시즌이 됐으면 좋겠다.
한국 야구는 이런 야구니까 이 야구로 한번 붙어보자 하는 야구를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삼루수의 뭐, 뭐 최정과 황재균인데 모두 홈런 타자잖아요.
예.
황재균과 음. 최정 한 명 가고 백업으로는 정말 그 경기 후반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이런 선수들로 구성을 하는 게 그렇죠.
대수비, 대주자 혹은 작전 수행 능력 이런 걸 또 고려하고.
그게 단기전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예. 아, 제가 기술위원회를 해야 되나? 저, 저한테 아니 그 뭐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왜 안, 왜 안 뽑혔어요? 아니, 사실은 한국 야구의 영광과 그 참사 모두를 경험, 경험한 장성호 위원이야말로 기술위원으로 최적의 인물 아닙니까?
아, 아, 나 진짜. 야, 오늘 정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시네요.
옐카? 한 줄 요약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카고 컵스의 조 매든 감독이 <laughs> 또 웃기 시작했어요.
꼭 미국으로 가. <laughs> 예.
아, 이거 한 줄 요약 찾기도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이용 기자님은. 네.
아, 되게 쌓아놓은 게 많아요.
아.
한 줄 요약거리로.
예.
시카고 컵스의 조 매든 감독이 항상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런 거였어요. 그 어리석어 보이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어리석어 보이는 일을 도전하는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 한국 야구는 대표팀을 앞두고 굉장히 많은 도전과 뭔가 새로운 것들을 해야 하는 되게 중요한 시기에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김경문 감독이 과거에 보여줬던 모습도 마찬가지고 어리석어 보이는데 그거를 했던 것들이 한국 야구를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보이거든요. 어, 이천십구 년 한국 야구도 모두가 어리석어 보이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리석어 보이는 일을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장성호 의원의 한 줄 요약.
네. 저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위기는 곧 기회이다. 네. 그리고 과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느냐가 이 대표팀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어, 선수들한테 또 한마디를 하자고 하면, 한다면 가슴속에 태극기를 생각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과거에 가슴속에 태극기를 생각하면서.
네.
예.
참사로 이어졌지만.
아니 올림픽 동메달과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땄잖아요.
어, 그럼요. 네.
예.
그 이후에 제가 좀.
아 참사 얘기 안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옐카 야구 이야기. 아, 저희가 이벤트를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맞춤형 사인볼입니다. 여러분들 댓글 남기시면서 원하는 선수의 이름을 콕 적어주시면 됩니다. 댓글에. 아, 그리고 오늘 저희 했던 국가대표와 관련된 이야기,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요. 세 분을 선정해서 저희가 케이비오 리그 공인구의 맞춤형 사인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옐카 쓰리 야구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용균, 장성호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